저 모양이니 미혼모지. 이십이 기 옥순, 악플의 입장 밝혔다. 나는 솔로 이십이 기 옥순이 도 넘은 인신공격성 악플에 대해 미혼모를 욕되게 한 것 같아 죄송스럽다며 직접 입장을 남겼다. 돌싱 특집에 출연 중인 옥순은 이십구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 고생하며 만드신 제작진분들과 재밌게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방해가 되고 싶지 않은 마음에 어떠한 해명도 변명도 하지 않았다고 운을 뗐다. 옥순은 그런데 먹튀당할 만하다. 아기 버린 전 남자친구가 승자, 저 모양이니 미혼모, 처맞았어도 전 남자친구가 잘한 것 등의 평을 보며 미혼모라는 말을 제가 욕되게 하는 것 같아 죄송스러운 마음에 글을 남기게 됐다고 전했다. 그는 방송에 비치는 제 모습은 그냥 저라는 사람의 못난 점이고 부족한 점이지 이것을 미혼모라는 말과 함께 같이 묶어 말씀하시는 것은 삼가시길 부탁드린다면서 전 남자친구는 양육비가 최저로 책정될 만큼 직업, 학벌, 능력 평범한 사람이었고 당연히 유부남도 아니다. 이제 저와는 무관한 사람이니 더 이상 언급하지 않아 주셨으면 한다고 강조했다. 임신 상태에서 결별 후 혼자 아이를 낳은 것으로 알려진 옥순은 상대방을 속이고 기만하여 아기를 가진 것이 아니니 임신공격이라는 말씀도 그만해줬으면 한다면서 이천십칠 년 지자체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고 근무하던 중에 사구체 신염의증 진단을 받으며 조급한 마음에 서둘러 아이를 갖게 됐다고 설명했다. 이어 출산 시 칠십 킬로그램였던 몸무게가 사십사 킬로그램까지 빠지고 툭하면 고열이 나서 해열제와 수액을 달고 살았지만 아이 양육에는 최선을 다했다면서 사 년 동안 친구도 연인도 없이 아기와 단둘이 지내다 보니 타인을 대하는 제 자세가 아주 미숙했던 것 같다고 방송에서 비친 모습에 해명했다. 그러면서 사람, 여자로서 제 인성을 욕하실지언정 엄마로서 미혼모로서의 제 모습은 욕하지 말아달라면서 씩씩하고 용기 있게 자녀를 키우고 계신 미혼모분들께도 피해가 가는 것 같아 너무 죄송스러워 마음이 무겁다고 했다. 아울러 방송을 보며 웃음이 사라진 제 모습을 보고 많이 놀라기도 했고 제 소양이 부족함을 알았다면서 보면서 견디기 힘드셨던 분들께 사과드린다고 덧붙였다. 방송 초기 아이돌 뺨치는 외모로 출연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던 옥순은 자신이 남성 출연자 경수의 호감 상대 일 순위라는 사실을 알게 된 후에도 내게 직접 표현을 안 했다며 시종일관 무표정, 뾰로통한 모습을 보여 의구심을 자아냈다. 데이트 요청을 한 경수에게도 방에 다녀오겠다 해놓고는 단장을 마치고 끝까지 경수가 자신을 찾아오길 기다리는 모습에 피곤한 스타일이라는 평가받았다. 진행자는 그런 옥순을 향해 공주님이라는 애칭을 붙여주고 때로는 예못할 행동에 분통을 터뜨렸다.